오늘 맥체인 성경 본문은 출애굽기 28장 제사장의 옷에 대한 지침이고요. 그리고 요한복음 7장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대적하는 내용입니다. 잠언 4장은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나온다고 가르칩니다. 갈라디아서 3장은 율법을 통해 의를 얻을 수 없으며 오직 믿음만이 의를 준다고 말합니다. 오늘 말씀 읽기를 통해서 많은 은혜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공부를 잘하는 비결 또는 사회생활에서 성공하는 비결, 혹시 내가 그런 비결을 이제 체험을 통해서 잘 알고 있다면은 그런 부모라면은 필히 자녀에게 그것을 가르치려고 그것을 전수하려고 노력할 겁니다. 저희 아버지도 사업을 오랫동안 하셨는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항상 가르치셨던 게 있어요. 어른들에게 인사를 잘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뭐 본인 아버지께서 이제 경험했을 때 그게 잘 되는 비결이더라는 거죠. 제가 사역을 시작하고 나서 지금까지도 마찬가지예요. 너 모셨던 목사님께 연락드렸냐, 인사했냐, 전에 사역했던 담임 목사님께 뭐 선물이라도 보내드렸냐, 이런 거를 꼭 챙기시고 물으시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하물며 자식이 헛되이 죽지 않고 오래 살 수 있는 방법을 부모가 안다면 뭐 다른 건 몰라도 그것만큼은 어떻게든 가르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솔로몬이 그럽니다. 그렇게 합니다. 10절 보시면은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 생명의 해가 길리라, 이렇게 얘기해요. 오래 사는 비결, 그걸 아들에게 가르치려는 이유가 있어요. 왕정시대지 않습니까? 왕 한 사람에게 모든 권력이 집중되어서 뭐 왕은 뭐든지 할 수 있으니까 뭐 얼마나 좋겠는가라고 생각하지만은 사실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권력이 큰 만큼 그 안에서 모방과 암투도 엄청나죠. 저 거대 제국인 페르시아에서요, 국가 서열 5위 안에 들어가는 사람, 즉 왕과 총리 그 다음의 권력을 실질적인 권력을 누렸던 사람이 누구였는지 아십니까? 술관원장, 떡관원장입니다. 아니 그게 뭐라고요, 그죠? 술관원장, 떡관원장이 그렇게 높은 직책을 얻을 이유가 뭔가 싶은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이 하는 역할이 뭐예요? 왕이 먹는 음식을 이제 관장하는 그런 역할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왕이 먹을 음식을 미리 먹어보는 일, 그게 가장 중요한 업무입니다. 왜요? 왕을 죽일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 독살이에요. 예, 음식으로 죽이는 거죠. 그 왕으로서는 제일 제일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자기가 먹을 걸 맡기게 되는 겁니다. 그만큼 왕정체제라는 것은 왕이 오래 살기가 어려운 위험이 되게 다분했습니다.
실제로도 그래요. 훗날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나눠지죠. 다윗의 혈통이 남유다를 통치하게 되고 북이스라엘은 정통성 없는 왕들이 다스립니다. 그런 북이스라엘 왕들의 통치 기간을 보면은 주전 931년에서 722년까지 209년 동안 다스리는데 이게 19명의 왕이 바뀌거든요. 한 사람당 평균 11년 정도를 통치합니다. 대부분 반역을 하고 하나님의 심판으로 자녀에게 왕권이 이양되지 않는 그런 내용들이 많죠. 반면 보면요, 남유다에서는 선한 왕들이 꽤나 많습니다. 그들의 통치 기간을 보면은 주전 931년에서 주전 586년까지 345년인데 20명의 왕이 이제 바뀌어요. 한 사람당 평균 17년 정도를 통치합니다. 근데 여기서 또 고려해야 되는 게 있는데, 남유다는 아버지에게서 아들로 왕권이 계승되다 보니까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통치하는 시기가 꽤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보면은 한 사람당 통치 기간은 20년이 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하고 남유다하고 왕들이 그 통치하는 기간이 거의 2배 이상 차이가 나는 겁니다. 자, 솔로몬은 이런 부분들을 내다본 겁니다. 왕정시대에 생명의 해가 길리라. 이건 복음과도 같은 말인 겁니다. 솔로몬의 가르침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11절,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지혜로운 길로, 정직한 길로, 그 길로만 가라. 가르쳤고 인도하였다 하는 걸로 봐서 왕은 이미 모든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그 길로만 가라는 거예요. 그렇게만 살면 12절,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그 삶도 형통할 것이고 무엇보다 왕이 오래 산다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솔로몬은 한 번 더 힘있게 강조하죠. 13절, 훈계를 잡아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자, 근데 이 지혜의 길을 끝까지 간다는 게 과연 쉬울 것인가 어려울 것인가? 예, 어렵겠죠. 이 말을 했던 솔로몬 자신도 참 많이 흔들리지 않습니까? 13절 다시 보시면은 훈계를 굳게 잡으라 그랬습니다. 굳게 잡아야만 지혜의 길을 갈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느슨하게 뭐 이렇게 가다 보면 지혜가 있겠지라고 생각해서 갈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굳게 잡아야 한다. 조금이라도 느슨해지면 14절 이후에 위험에 빠지는데 바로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서게 된다는 겁니다. 이 길이 무서운 것은요, 그 다음 말씀이죠. 어디로 다니게 된다고요? 악인의 길로 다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술, 담배, 뭐 도박에 빠진 사람들 보면 그렇잖아요. 이 죄가 그냥 작은 죄로 머무는 법이 없습니다. 조금 하다가 내가 멈추겠다, 조금만 이렇게 하다가, 근데 나중에 보면 완전히 빠지게 되잖아요. 마치 생명체처럼 사람 안에서 자기 영역을 키워가는 게 죄의 특성입니다. 첫사람 아담이 범죄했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아담과 하와는요, 서로 탓하면서 원망했습니다. 하나님 주신 여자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여자를 줘서 그랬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탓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 아들 때 가서는 어떻게 합니까? 탓하는 거에서 그치지 않고 가인은 동생 아벨을 쳐 죽이죠. 죄는요, 나중에 점점 더 커갑니다. 그 후손 중에 라멕이라는 사람이 노래를 하는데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소년을 죽였다는 노래를 부릅니다. 이 꼬마 애가 뛰다가 뭐 나를 툭 쳤거나 내 발을 밟았거나 그랬다는 거겠죠. 그렇다고 애를 죽이면 되겠습니까? 근데 그를 죽였도다 하고 자랑하고 노래를 하는 겁니다. 창세기 4장 24절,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데 라멕을 위해서는 벌이 77배이리라. 내가 그렇게 복수하겠다는 겁니다. 77배로. 자, 이렇게까지 죄가 자라가는 거예요. 인간성을 상실할 정도로까지 죄가 사람을 잡아먹는 겁니다. 자, 바로 그 그림이 오늘 말씀 16절에 나와 있어요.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여러분, 이렇게까지 된다는 거예요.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잠이 안 올 정도로. 이런 사람이 어딨냐 싶겠지만은 사람이 이렇게 된단 말입니다. 네. 그들의 죄성을 강화시켜주는 동인이 있어요. 17절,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아니, 불의를 했는데 떡을 먹게 돼요. 강포했는데 술을 마십니다. 그 죄를 짓는데 잘 돼요. 잘 사는 것처럼 느껴져요. 괜찮네? 여러분, 세상을 보십시오. 악한 자들이 더 잘 살고 형통한 것 같은 그런 모습들이 보이지 않습니까? 에이, 그럼 나도 그러면 그렇게 살지 뭐. 나도 저 사람들처럼 해가지고 잘 살 수 있다면 나도 저렇게 하지. 여러분, 그게 지금 여러분 우리가 언론에서 보는 그런 수많은 범죄들의 모습들 아닙니까? 다 알만한 사람들이, 부족한 것도 없을 만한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이 욕심을 부리고 갑질을 하고 그러다가 뭐 망하잖아요. 19절 보십시오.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한다 그랬어요. 악인의 길이라는 것은요, 형통해 보여도 결국은 어리석은 길입니다. 16절에 악인은 사람을 넘어뜨리고 싶어 안달이 났었어요. 그런데 19절 와서 보니까 정작 넘어지는 건 누구예요? 자기 자신이더라는 거죠. 진짜 무서운 건 이겁니다. 걸려 넘어졌는데 그게 뭔지 깨닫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게 뭔가 솔로몬이 말한 바 생명의 반대말이에요. 죽음이죠. 그죠? 죄악의 길로 강포의 방법대로 살아갔더니 어느새 사망의 문턱까지 와 있다는 겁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데 죽기 직전까지도 그게 뭔지를 몰라요. 깨닫지를 못해요. 내가 지금 죽게 생겼는데. 그러니 15절이요. 아들아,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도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죄의 길, 악의 길, 불의의 방법, 이런 것들이 보인다면 괜찮겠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조금이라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고 쳐다보지도 마라. 혐오해라. 그게 형통하고 잘 되는 길인 것처럼 보여도 실상은 그 끝에는 사망이 있다. 다만 의인의 길을 걸어라. 18절이에요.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에 광명에 이르게 된다. 이 그림을 생각해 보십시오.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과 같다. 아침에 해가 뜰 때는요, 아직 주변이 어둑합니다. 의인의 길이라는 게 처음에는요, 티도 안 납니다. 뭐 이렇게 해서 잘 될까? 이렇게 해가지고 과연 거기 형통이 있을까? 의구심마저 듭니다. 그러나 떠오른 태양은 반드시 점점 밝은 낮을 향해 돌진하게 되죠. 의인의 길은 광명의 빛으로 드러나게 된다는 겁니다. 단순히 왕 자신의 생명만 긴 것이 아니라 그 의로운 왕으로 인해 그 나라가 평안과 안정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의가 열방에 드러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왕은 자신의 전 인격을 지켜내야 합니다. 전 인격이라 함은 몸과 마음 전체를 가리킵니다. 몸과 마음 그 둘 중에 더 중요한 게 뭐냐라고 묻는다면 뭐겠어요? 마음이겠죠, 그죠? 23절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여기서 나온다고 합니다. 앞서 10절 이하 말씀에서 생명은 아버지의 말씀을 듣는 데서, 즉 지혜의 길을 가는 데서 얻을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마음을 지키는 데 생명이 있다 그랬습니다. 즉 마음을 지키는 것은 그 마음을 지혜로 채워가는 것입니다. 한 가지 더요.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그러니까 이 외에도 지킬 것들이 있다는 말씀이죠. 20절에서 27절에 나오는 지체들입니다. 더욱 내 귀, 내 눈, 내 온 육체, 내 입, 내 입술, 내 눈꺼풀, 내 발. 그저 마음만 다스리는 게 아니라 우리의 보는 것과 우리가 하는 행동도 함께 다스려 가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마음과 몸은 결국 함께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6장 45절에서요. 예수님께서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라고 하여서 마음이 몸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말씀하셨고, 처음 사람 하와는요, 선악과를 눈으로 보면서 마음으로 생각하기를 뭐라고 생각했어요? 아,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다라는 마음을 품었습니다. 그러니까 몸의 행동이 마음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에 가득한 것으로 행동이 표출되고 행동하는 것으로 마음이 바뀐다는 거예요. 둘 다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아이들이요, 자전거를 처음 배울 때에 꼭 겪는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자전거 처음 타는 사람들, 나중에 뭐 계속 또 마찬가지지만 운전도 마찬가지지만은 전방을 항상 주시하면서 앞에 뭐가 나오나 튀어나오는 것이 있나 위험을 이렇게 미리 감지하면서 예상하면서 달려야 되는데, 자전거 처음 배우는 아이들은 보면은 꼭 이렇게 지나가는 강아지, 뭐 옆에 강에서 떠서 물 위에 떠다니는 오리, 뭐 이런 거 페달질을 하면서 계속 곁눈질을 하더라고요. 옆을 좌우를 살펴보고. 근데 거기를 보고 있으면은 신기하게 어른들은 좀 안 그러는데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핸들이 이렇게 돌아가요. 그쪽 방향으로. 예. 어른 자전거들도 막 지나가고 막 돌도 있고 이러는데 거기를 그 옆으로 이렇게 휘틀어진다는 게 얼마나 위험한 일입니까? 그래서 뒤에서 자꾸만 얘기를 해야 돼요. 야, 앞을 봐라, 앞쪽을 봐라. 자꾸 얘기를 하면서 가야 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거예요. 솔로몬은 오고 오는 후손들에게 생명의 길로, 지혜의 길로만 행하라고, 생애를 다해서 지혜의 길을 걸어가라고 강권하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곁눈질하면 죄성을 가진 인간은 자석에 끌리는 것처럼 그 죄의 길로 빠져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말은 죽음이요 멸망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중간지대라는 게 없습니다. 사망의 길 아니면 생명의 길이 있을 뿐입니다. 혹 무방비 상태로 있으면서 잘 되겠지 하며 방관하는 자세로 서 있다면 우리는 100% 악인의 길에 들어서는 것, 그게 인간이고 그게 우리들의 본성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주시는 권면이죠. 고린도전서 1장 24절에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이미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안에 내주해 계십니다. 우리에게 마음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과 사랑을 지키는 것입니다. 아들의 생명을 위한 아버지 솔로몬의 마음은 우리를 향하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지혜의 근원이신 그리스도를 온전히 마음에 품으시고 그 말씀을 굳게 붙들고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섬기는 교회에서 생명의 길, 형통의 길, 마침내 광명에 이르는 길로만 평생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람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도 지혜가 필요하고 성도로서 주의 길을 걸어갈 때도 지혜가 필요하며 직장과 또 사업장과 또 가정에서 주어진 일들을 감당할 때에도 당연히 지혜가 필요한 줄 압니다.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하셨던 주님, 우리의 지혜가 되시는 그리스도로 우리가 날마다 충만하게 하시옵고 우리의 눈, 귀, 손, 발 모든 지체가 주님의 발자취를 쫓아 그 지혜의 길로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와 함께하사 위로부터 오는 복으로 채우시기를 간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